할렐루야. 오늘도 큰 은혜 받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헤밍웨이가 쓴 세상의 수도라고 하는 단편 소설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너무 유명해서 여러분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에는 파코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마드리드에 있는 한 아버지가 이제 쓴 우스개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한 아버지가 마드리드로 가서 개인 잡지에 광고 한 편을 게시했습니다. 파코야, 화요일 정오에 몬테나 호텔에서 만나자. 다 용서했다. 아빠가. 이 광고를 보고 파코라는 이름을 가진 젊은이가 팔백여 명이 모여들었다고 하지요. 그들을 해산시키기 위해서 이 민간 기병대를 호출할 정도로 굉장히 큰 난리가 났었다라고 합니다. 어, 다른 생물들과 다르게 인간이 하는 여러 가지 모습들, 인간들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용서라고 할 수가 있지요. 용서란 무엇일까? 사전적인 의미로는 지은 죄나 잘못한 일에 대하여 꾸짖거나 벌하지 않고 덮어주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용서는 누군가의 죄나 잘못을 덮어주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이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하고 가장 숭고하고 가장 아름다운 일이라고 우리는 할 수가 있는 거지요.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용서에 대해서 한번 다시금 살펴보고 우리가 이 용서에 대해서 깊이 묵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이 요셉이 오랜만에 형들과 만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 만남의 바로 첫 장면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요셉은 어떤 사람인가? 불쌍한 사람이지요. 요셉은 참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는 형들에게 미움을 샀고 그로 인해서 열일곱 살에 다른 나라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인인 보디발 장군의 아내와 간통했다라고 하는 오명을 뒤집어 쓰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지요. 얼마나 힘든 인생을 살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살아온 인생만 십삼 년입니다. 십삼 년의 어려움을 겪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도움으로 말미암아 서른 살이 되었을 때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한 대로 칠 년의 풍년이 있었고 칠 년의 기근이 있을 것인데, 오늘 말씀의 배경은 칠 년의 풍년이 지나가고 칠 년의 기근 중 이 년이 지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셉이 총리가 되고 구 년이라는 세월이 벌써 지나게 된 것이지요.
자, 이제 요셉의 나이가 서른아홉 살이 되었습니다. 그가 집을 떠나온 지는 이십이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렀던 거지요. 어느 날 애굽의 곡식을 사러 온 무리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이십이 년 전에 요셉을 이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 넘겼던 형들이었었습니다. 오랜만에 형들을 본 요셉의 마음은 어땠을까? 복수심에 불탔을까? 성경은 요셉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정확하게 알려주지는 않지만 분명히 요셉은 복수심이나 아니면 원망에 불타고 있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총리가 되고 구 년이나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아직도 그 마음의 앙금이 해소가 되지 않았고 복수심에 여전히 불타고 있었다면 총리가 되자마자 아버지가 어디 사는지, 형들이 뭐하고 지내는지 면밀히 조사해서 군대를 보내거나 암살자들을 보내서 처리를 하거나 끌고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고 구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또 그냥 마냥 기다리고만 있었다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형들을 만난 요셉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저는 이미 이 요셉이 형들을 용서했다라고 믿습니다. 이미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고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을 고백으로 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는 참 이상합니다. 이미 형들을 용서하는 마음을 요셉이 가지고 있었다면 형들을 만났을 때 무엇을 하면 됩니까? 용서하면 됩니다. 마음이 있으니까 형들 만났을 때 형님들 왜 이제야 오셨소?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 줄 아오? 이러면서 안아주고 맛있는 음식 사주고 곡식도 잔뜩 주고 이렇게 용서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은요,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상황을 굉장히 복잡하게 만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요셉이 형들을 만나자마자 한 일이 뭐였냐면 모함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구 절에 보니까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요셉이 이 이야기를 할 때 요셉은 이미 형들이 정탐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형들은 배가 고파서 먹을 게 없어서 돈을 들고 곡식을 사러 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들을 정탐꾼으로 몰아세우기 시작을 합니다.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를 엿보려고 온 사람들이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모함을 한 다음에 그들의 이런 인적 사항들을 조사하고 어떻게 하냐면, 너희들의 말이 확실하면 가서 아우를 데려와라. 그리고 아우를 데려올 때 너희들이 그냥 못 모르고 갈지 모르니까 형제 중에 한 명을 여기 놓고 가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시므온이라고 하는 형을 구금하고 곡식을 주고 나머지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형들이 곡식을 들고 집으로 돌아가다가 여관에서 자루를 열어봤는데 그들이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곡식을 사러 들고 간 돈이 그 곡식 자루 안에 그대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형들이 얼마나 무서운 마음을 가졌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참 이상하죠? 요셉은 형들을 이미 용서한 것 같은데 상황을 점점 복잡하게 꼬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뒷이야기는요, 더 복잡합니다. 집으로 돌아온 형들은 계속되는 기근으로 인해서 다시 곡식을 사러 가기로 합니다. 이전에 요셉이 한 말이 있었기 때문에 형들은 그냥 가지는 못하고 베냐민이라고 하는 요셉의 동생을 꼭 데려가야만 했었습니다. 문제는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잃은 뒤에 이 베냐민에게 더 집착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형들은 베냐민을 데리고 가겠다 하는데 아버지는 절대 안 된다. 너네가 이 베냐민이 요셉처럼 나갔다가 또 죽으면 어떡하냐 이러면서 막 실랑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 유다가 갑자기 나서서 그러면 아버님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꼭 데려가야겠다고 맹세를 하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구 절에 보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내 목숨을 담보로 데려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맹세를 하고 유다와 형들 그리고 베냐민은 애굽으로 다시 곡식을 사러 오게 됩니다. 베냐민을 본 요셉은 잔치를 열어서 이들을 맛있게 먹게 해주고 곡식도 가득 주고 집으로 가라고 돌려보내줘요. 근데 문제가 참 있었습니다. 요셉이 그냥 집으로 보내지 않고 또 이상한 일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보니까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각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 여기서의 청년은 베냐민입니다. 베냐민의 자루 아귀에 넣고 그 양식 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요셉은요, 베냐민의 자루에, 베냐민의 곡식 자루에 자기의 은잔을 넣어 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곡식을 들고 안심하며 돌아가는 이 형들과 베냐민을 쫓아가게 만듭니다. 쫓아가서는 너희들이 도둑놈들이구나 라고 하면서 너희들이 은잔을 훔쳐갔다. 누구든지 훔쳐갔으면은 노예가 되어야 할 것이다. 그러고서는 자루를 다 열어보니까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참 이상하지요? 지금 상황을 용서해주면 될 일인데 용서해주지 않고 상황을 막 복잡하게 꼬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참 웃긴 것은 성경이 이 이야기를 굉장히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체 왜 그럴까? 오늘 요셉의 이야기는요, 분명히 용서라고 하는 주제, 그리고 용서라고 하는 중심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말해주는 용서라고 하는 것은, 또 성경이 말하고 있는 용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용서와 조금 다르다라는 것도 함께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용서라고 하면 어떤 피해자가 가해자의 잘못을 덮어주는 것을 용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것도 용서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내가 용서할게 라고 하면은 이제 용서가 이루어진 거라고 우리는 보통 생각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용서는 그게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용서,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용서는 성경의 기준에서 볼 때는 반밖에 되지 않는 용서입니다. 요셉이 보여주고 있고 성경이 말하는 용서란 무엇인가? 그건 단순히 죄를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냥 너 잘못 없던 걸로 해줄게, 그래 그냥 덮고 지나가자 라고 하는 게 용서가 아니라, 야 이제 이 일은 내가 너 용서했으니까 다 끝난 거야 라고 하는 게 용서가 아니라 너와 나 사이의 모든 관계들이 회복되고 완전하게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 용서는 해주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용서를 받는 사람도 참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용서란 상처를 받은 사람이 손을 내미는 것만이 아니라 상처를 준 사람이 그 내밀어진 손을 잡을 자격이 있느냐까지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용서를 받는 사람이 용서받을 준비가 되어 있을 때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가 되고 연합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용서는요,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용서는 쌍방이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전의 관계를 완전히 회복하기 위해서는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가 가운데 자리로 나와야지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보면 오늘의 이야기가 이해되기 시작을 합니다.
처음에 형들이 곡식을 사러 왔을 때 요셉은 형제 중 한 명을 가두어 놓고 곡식을 가지고 돌아가게 합니다. 근데 곡식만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돈도 들고 가게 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한 가지 이야기를 떠올리게 하는데 무엇이냐면 형들이 요셉을 은 이십을 받고 팔았던 것을 떠올리게 합니다. 형제 하나를 놓고 돈을 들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돌아가는 그 길에 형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또 두 번째로 아우 베냐민을 데리고 왔다가 돌아가는 중에 베냐민의 곡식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돼서 베냐민이 노예가 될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도 이십이 년 전에 자기네들이 했던 사건을 떠올리게 하는 사건이지요. 이전에는 요셉이 노예가 되었지만 이번에는 베냐민이 노예가 될 참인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을 만들어, 형들을 만나서 만들어가는 이 복잡한 상황은 결국 무엇이냐면 요셉이 당했던 일을 똑같이 이 상황에서 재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보고 있는 겁니다. 나는 형들을 용서했지만 형들은 지금 용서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형들은 지금 용서받을 자격을 가지고 있는가? 요셉은 똑같은 상황에서 형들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보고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셉이 확인하고자 했던 용서받을 준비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형들이 같은 상황에서 다른 선택을 하는 것이 바로 요셉의 기준이었었습니다. 형들은 지금 이십이 년 전과 똑같은 상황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보고자 했던 것은 이제는 형들이 이 같은 상황에서 달라진 모습을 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형들은 이제 이 같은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요셉의 용서가 이루어질지 이루어지지 않을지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형들은요, 요셉과 떨어져 지낸 이십이 년의 세월 동안 우리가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형들은요, 굉장히 많이 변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상황에서 이번에는 베냐민이 노예가 될 것 같은 이 상황에서 형들은 전혀 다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삼십삼 절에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여기 첫 번째에 나오는 주의 종은 유다를 말합니다. 유다가 말하는 거예요. 차라리 나를 당신의 종으로 삼고 동생 베냐민은 아버지께 올려보내소서. 아버지께 내가 책임지겠습니다라고 제가 약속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유다가 과거에는 요셉을 팔아넘기는 주동자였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자기의 동생 베냐민을 지키는 사람으로 바뀌어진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모습을 본 요셉이 어떻게 했냐면 성경에 보니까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울기 시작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말씀 잘 보십시오. 요셉이 형들을 보고 운 게 아니라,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운 게 아니라 유다와 형들이 달라진 모습을 보고 울기 시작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요셉과 형들 사이에 완전한 용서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 요셉과 형들의 만남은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용서는 일방통행이 아니다. 용서하는 것만큼 받는 사람도 용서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우리도 용서받아야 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가리켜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구원받았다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용서받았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덮어졌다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라는 걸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용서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요, 그들이 다 구원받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했지만 그 용서를 받는 사람은 믿음으로 받는 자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졌다고 하면서 그러면 그냥 구원해주면 되지. 대체 또 믿어야 구원해 준다는 건 뭐냐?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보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생각하는 용서와 성경에서 말하는 용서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 모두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러나 용서는 일방통행이 아니기 때문에 용서하는 것만이 아니라 용서받을 자가 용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무엇이냐면요, 용서받는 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없으면 용서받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용서받을 자격을 갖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구원을 받지도 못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도 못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를 용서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가 나는 용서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가? 여러분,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용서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구원받을, 구원의 은혜를 누릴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까? 믿음이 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단순히 예수님이 구원하셨다는 것을 그냥 믿기만 하면 된다, 이걸 말하는가? 저 어린 시절에는요, 구원받았다를 어떻게 확인했냐면, 목사님이 지금 천장이 무너져서 죽어도 천국 간다, 손들어 보십시오. 그때 손들면 구원받았다라고 했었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자신의 구원을 확인하셨죠? 그런데 저는 그런 마음에 그런 의문이 드는 거예요. 내가 그때 손드는 거 부끄럽지도 않고 당연하다는 듯이 어렸을 때부터 손들었지만 진짜 내 마음 가운데 믿음이 있는지에 대해서 자꾸만 의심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나는 정말 믿음을 가진 사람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읽는데 오늘 요셉이 믿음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오늘 요셉에게 형 유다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다시 말하면 같은 상황에서 다른 선택을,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바로 믿음입니다. 요셉이 언제 형들과의 관계를 회복하는가? 유다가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었을 때입니다. 그 변화된 모습이 바로 용서받을 준비가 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언제 알 수 있습니까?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내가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언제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은 상황에 놓일지라도 그들과 다른 선택을 하는 때, 그들과 다른 모습을 보여줄 때, 그때 우리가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고 구원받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용서받을 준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변화된 모습을 가졌을 때 우리가 용서받을 준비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습은 내가 가진 믿음에 대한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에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우리가 수없이 구원받았다고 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사실을 확신하고 돌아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말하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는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요셉은 이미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그러나 만일 형들이 변하지 않았고 베냐민을 그냥 노예로 버리고 자기들끼리 살겠다고 집으로 돌아갔다고 한다면 용서가 이루어졌겠습니까? 하나님의 용서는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용서는요, 초청이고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그 초청과 부르심에 합당한 응답을 해야 하고 그 부르심의 자리에 합당한 옷을 입고 나아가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용서받을 준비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이해되지 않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천국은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잔치에 초청된 사람들이 안 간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임금이 길에 나가서 아무나 다 불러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막 데려왔는데 그 중에 누군가가 예복을 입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임금이 그 사람을 손과 발을 묶어서 어두운 데다가 던져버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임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이게 말이 됩니까? 내가 간다고 한 것도 아니고 오라 그래서 갔는데 옷을 안 입었다고 어두운 데다가 손발을 묶어서 던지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오늘의 이야기, 오늘 이 요셉의 이야기와 성경이 말하는 용서를 이해하면 이 이야기의 의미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우리를 향한 초청과 부르심입니다. 그 부르심에 응하는 것이 바로 구원인데, 그 부르심에 응하는 구원을 얻으려면 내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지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그 잔치자리에서 그 임금과 관계를 가질 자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 끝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간 누군가를 용서하고자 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용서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한번 돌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용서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조금 더 쉽게 질문을 드리면 여러분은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변화된 삶을 살고 있습니까? 같은 상황에서 다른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혹시 이전과 같은 똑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서 내가 구원받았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변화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믿음은 나를 구원하는 것만이 아니라 나를 변화시키고 이전과는 다르게 살아가게 하는 능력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변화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전의 모습과 달라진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그게 바로 용서받을 자의 모습, 용서받을 자격을 가진 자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으셨다면 가족을 대하는 모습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친구를 대하고 직장에서 나타나는 나의 모습이, 어느 곳에서나 나타나는 나의 모습이 이제는 달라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용서는 일방통행이 아니며 용서받는 자로서 우리가 믿음의 예복을 준비해야 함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스며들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그리고 우리 교회가 참으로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